안녕하세요, 스더맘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손가락 장신구 호갑투를 접어볼게요. 청나라에 와서는 손톱을 기르는 풍습이 여성들 사이에 매우 유행을 했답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이 손톱을 기르는 것을 아주 좋아했고요. 귀족 여성은 물론 하류 계급에서도 예외가 아니었대요. 연모하는 사람에게 기념으로 머리카락을 전하듯이 자신이 오랫동안 기른 손톱을 전하기도 했답니다. 그런데 이 손톱이 한순간에 갈리부주의로 갈라지게 되니까, 갈라지고 부러지기 때문에 손톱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장신구로 호갑투 호지를 사용했다는 거죠. 오늘 그 호갑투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종이를 제가 구매해 봤고요. 이게 독일 제품이라고 하네요. 그죠? 15 곱하기 15입니다. 우리 양면지가 좋겠습니다. 양면지. 여기서 제가 이 종이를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그리고 이 손가락 크기에 맞게끔 4등분을 해줍니다. 이렇게 접었다면 이제 여기에 4등분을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4등분을 자르실 때 이렇게 4등분 자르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뇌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칼날이 지금 <laughs> 오래돼서 이렇게 양면이 좀 이쁩니다. 그리고 잔잔한 무늬가 있다면 더 이쁠 것 같고요. 이제 색종이가 이런 게 없다면 이렇게 포장지 있죠. 포장지를 잘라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을 접어주세요. 삼각 접기가 됐다면 펼쳐서 여기 중간에다가 모아주셔요. 아이스크림 접기가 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또 이렇게 넘어야 돼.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뒤로 돌려서 이 선만큼 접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꼭지가 이 선 중간치에 맞춰주시면 돼요. 그게 어려우면 요 끝과 요 끝에 맞추셔도 돼요. 됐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상태가 되었다면 뒤로 돌려서 여기 벌려지는 쪽에서 반을 접어줍니다. 이제 벌써 다 되어버렸어요. 이렇게 한 장을 펼치시고 이걸 덮어주세요. 이렇게 감싸주시고 여기 안에다가 이 끝을 넣어주시면 이제 끝납니다. 이게 호갑투가 되겠어요. 중국의 손가락 장식. 제가 손가락 장난을 하다가 꼬깔콘 모양이 만들어졌고 이렇게 놀이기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손가락을 딱 넣고요. 요 모양도 있지만 요렇게 작성한다면 더 이쁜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손톱 장식. <laughs> 자, 간단한 거 예쁘게 활용해 보시고요. 손자, 손녀들하고 아이들하고 함께 논다면 더 즐겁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가위손 같은 느낌이 참 재밌습니다.